일단은 고전소설 속의 배비장전이 소설 속의 인물이기 때문에 그 배비장의 상황을 이제 소설로서 접하면서 이해를 먼저 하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배비장이 되어서 저라는 사람의 인물도 조금 배비장에 같이 접목시키면서 좀 신성철이 보일 수 있는 느낌도 많이 전달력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배비장의 인물이 극중에 만나는 뭐 사또라든지 애랑이라든지 방자라든지 만났을 때 그 사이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에 있는 관계성에서 뭐 좀 재미날 수 있는 소스들을 좀 더 많이 연구해서 좀 인간적이고 사람 냄새 날 수 있는 그런 배비장으로 이제 표현하려고, 너무 욕망에 차서 그런 게 아니라 귀여울 수 있고 좀 미워할 수 없는 <laughs> 좀 그렇게 좀 많이 표현해내려고 노력했어요.